과학 공부하니까 아폴로를 먹어야지. 너는 진짜.
<laughs> 아, 그래?
개콘도 봤어요. 그거 재밌게.
그 사람 저 아니에요.
어?
저는 고등학생인걸요. 흉내 한번 내볼게요.
그지? 어.
뭐라 차씨. 안녕?
야, 안녕이고 뭐고 왜 과외를 시켜달라고 얘기해가지고 나까지 이렇게 와갖고 너랑 공부하게 됐잖아.
너 나랑 친해?
아니, 친한 거는 둘째 치고.
나는 널 학교 운동장에서만 봤는걸?
<laughs> 어, 그래? 어땠어?
그냥 늙었어. <laughs> 난 선생님인 줄 알았잖아.
어렸을 때 약을, 약을 잘못 먹었어.
니네 엄마가 그 약 좋다 그래서 나도 지어 먹였잖아. <laughs> 그래서 우리가 노안인 거야.
<laughs> 근데 왜 과학이야? 왜 과학, 과외를 시작하게 된 거야, 이렇게?
나 적성 검사를 얼마 전에 했는데 내가 과학에 적성이 맞더라?
어. 어. 과학이 맞아?
어! 그래서 엄마한테 처음으로 과학 과외를 시켜달라고 했어.
어. 어.
그 우리 엄마가 아, 봉선이가 처음으로 공부하겠다고 하니까 과외를 시켜준 거야. 혼자 하면 비싸다고 니네 엄마를 꼬셨나 봐. 어찌됐건 너랑 나랑 같이 공부해야 되는데 벌써부터 걱정이다.
어.
나
근데 너 다른 과목은 다 자신 있고 과학만.
아니 과학 제일 잘해.
<laughs> 과학의 기초 지식 뭐 이런 건 좀 있어, 그래도?
있지?
<laughs> 갑자기. 그래? 그러면 아인슈타인 알아?
알지?
알아?
알지?
아인슈타인이 얘기한 이론이 뭐야?
너는 발음 자체가 지금 불편해.
아인슈타인 발표한 그 이론 뭐야?
그렇게 추상적으로 물어본다고?
<laughs> 아니, 너무 야, 그럼 그 사람 얘기할 때 그 이론 하면 그냥 딱딱 나오게 되어 있잖아.
상대적 이론 아닌가?
<laughs> 상대성 이론이야, 상대성 이론. 시간과 공간은 상대적이다.
너 진짜 깐깐하다.
<laughs>
그 봐, 얼마나 가능성이 있니? 한 글자밖에 안 틀렸잖아. 또 물어봐.
되게 어려운 이론이거든. 또 물어봐.
또 물어봐. 어.
지구는 자전하잖아.
어.
지구가 한 바퀴 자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laughs>
오래 안 걸려. <laughs> 나 뭣도 모르고 덤빈 것 같아. 할 수 있을까?
그래도 한번 해야지.
가위 선생님에 대해서 알고 있어?
나 티비에서 봤어.
티비 나온 사람이야?
<laughs> 과외 선생님 티비에 나왔었어, 최근에. 짤이 많이 돌아다녀.
사고 쳤어.
아니, 세상 <laughs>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얼굴 표정으로 짤이 돌아.
어.
어, 과외 선생님이다.
어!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이시다. 예.
선생님.
선생님 여기 앉으시면 돼요.
<laughs>
뭘?
차렷! 경례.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뭐 어렵거나 그렇진 않으시죠?
아, 뭐 반, 반갑다.
예.
<laughs> 어색해. 어.
선생님, 저희 고등학생이에요. 왜 이렇게
에.
네.
어색해하세요? 첫 선생님이신데 함부로 공부할 수 없어서 지원서를 받고 있거든요.
이름 이종호.
이종호 선생님.
생년월일 천구백육십육 년 사월 십이일.
와, 말띠시다, 말띠. 아, <laughs> 바로 나오네.
말. 나의 장점과 단점은,
장점이 집중하고 열심히 하시는,
아, 내가 나를 평가할 때 내가 열심히 하고 집중한다는 건 진짜 되게 멋있는 말이다.
음, 성실하신 게 딱 느껴지신 거야.
그러니까 전공이 반도체.
선생님, 반도체 전공이라면 어떤 일을 하신 거예요?
반도체 전공?
범위가 너무 넓어가지고 그 중에서도 트랜지스터, 반도체 소자, 제작 공정, 회로 뭐 그런 영역을 삼십 년 이상
네.
아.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예, 지금까지.
거의 완전 일 세대신 거야.
<laughs>
그러네. 반도체 일 세대.
반도체 일 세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행정. 와, 진짜 나하고 안 맞는 일인데.
난 행정 뭔, 뭔 일을 하는지 잘 몰라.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장관님이라고 하면
음.
어.
직책이 주는 그 무게감이라는 게 있잖아.
맞아.
나 사실, 사실 좀 긴장했거든. 너무 인상 좋은 옆집 아저씨 같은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깜짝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
아이, 아이 장관도 사람인데 뭐
놀랐어요. 무서운 분인 줄 알았어요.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걱정 안 해도 된대.
<laughs>
걱정.
그러면 심층 질문 들어가 보자.
아, 심층 좀 이제 들어가 볼까?
<laughs> 저희 간식 먹고 싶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자,
자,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빨리빨리 시작.
나는 어렸을 때부터 과학자가 되고 싶었다. 오. 나는 노벨상을 꿈꿔본 적이 있다. 내가 장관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나는 신봉선이 이렇게 이쁜 줄 몰랐다.
와!
지금 여기 출연한 것을 후회하고 있다. 하나, 둘, 셋. <laughs> 나는 과학자 이종호보다 과기정통부 장관 이종호가 좋다.
어.
어. 나는 우리나라의 과학기술 언젠가는 세계 최고가 될 것이라고 믿는다. 하나, 둘, 셋.
어.
아, 삼십 초, 삼십 초, 삼십일 초.
와! 삼십일 점 이!
아, 간식!
간식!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맛있겠다.
<laughs>
과학 공부하니까 아폴로를 먹어야지. 너무 진짜.
<laughs> 아, 그래? 아.
으유, 진짜.
어.
옛날에 개콘도 봤어요.
아.
아, 그 사람 저 아니에요.
개콘도 봤어. 그거 재밌게.
저는 고등학생인걸요.
어?
그분은 저희 이모님이세요.
그지?
음.
제가 저희 이모님 흉내 한번 내볼게요.
그지? 어.
뭐라 차씨. 와!
나는 어렸을 때부터 과학자가 되고 싶었다를 오로 하셨어요.
응.
어릴 때 보면은 늘 자연하고 어울려 살고 만들기 좋아하고 지금도 여전히 관심이 많고,
네. 아.
그러다가 전공을 그쪽으로 하신 이유는
전자공학 하면은 그 당시에 취업 잘 된다고 누가 그러니까 아, 이거 공부를 해보니까 재미가 있어서
아.
아,
들어가자마자 육 개월 한 학기 지나고 아, 나는 교수가 돼야 되겠다.
네. 어.
<laughs> 그래서 교수가 됐죠.
너무 적성에 와,
아, 교수가 됐어요.
예, 자, 오늘 너무 잘하네.
좋아하는 일 하다 보니
한 우물을 이렇게 파다 보니까 그 길로 계속 가고, 음.
하다 보니까 근데 그게 장관까지 된 거야. 합격?
합격이지.
합격.
합격이지. 우리 언제 과기정통부 장관님한테 과외를 받아볼 수 있겠어.
가끔씩 현타 온다. 장관님한테 과학 공부하는 것도 너무 좀 웃기지 않냐?
너무 훌륭한 선생님을 두고 후진 학생들이 지금 오늘 저희를 잘 가르쳐 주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우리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거는 무엇이죠?
반도체?
반도체.
인공지능? 예,
인공지능.
인공지능?
요즘 핫 이슈? 뭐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잘해야 되는 반도체 기술? 그러니까 뭐든지 거기에 대해서 질문하라고.
야, 오늘 진짜 잘 들으면 앞으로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도 알 수 있을 것 같아.
어.
<laughs> 오늘 정말 귀 쫑긋 세우겠습니다.
네.
음.
사실 반도체 반도체 너무 많이도 듣고 우리도 많이 하는데 반도체가 뭐냐라고 얘기하면 솔직히 저는 설명을 잘 못하겠거든요. 반도체가 정확히 뭐예요?
음.
뭐예요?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금속 조각, 반지나 뭐 그런 것들은 이제 도체,
네.
아, 도체. 난 이게 반도체.
전기가, 전기가 잘 흐르는 거고, 부도체, 뭐 유리도 부도체, 근데 이제 그럼 반도체 그러면은 얼핏 생각하면 전기가 반만 흐르나?
음. 네. 어.
네.
아, 그게 아니고 <laughs> 반도 흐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사람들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예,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전기가 흐르는 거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그걸 반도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응?
그게 이제 예를 들면 이런 태블릿 속에 들어가 있는 프로세서, 메모리도 많이 있고 그, 그런 거를 만들 수 있는
어.
어.
근거가 되는 거예요.
어.
근거가.
아.
반도체를 삼십 년 이상 했지만 어, 지금도 신기하고 눈에 보이지도 않는 트랜지스터 현미경으로 봐도 안
네. 네.
눈, 눈에 안 보여요?
보이는데 당연히 안 보이지. 반도체가 눈에 보이면은 신기가 있는 사람이 혹시 보일랑가 모르겠네.
그래, 내가 알고 있는 반도체
응.
그래, 이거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신문에서 많이 보였잖아, 저런 거.
그게 이런 거야. 네.
이 안에 보면은 이제 반도체 칩이 들어있는 거고,
아.
아, 그게 반도체 칩이 아니에요.
요 바깥에 이렇게 발처럼 나와 있는 거는 외부하고 전기적으로 연결을 하기 위한 연결선들이라고 보면 돼요.
연결하는.
아.
휴대폰 안에 얼마나 많은 그 셀 수도 없는 많은,
얘는, 얘는 미국 반도체 쓰고 있네요. 저는 한국 반도체 쓰고 있습니다.
아, 그 안에 그 안에 다 저 한국 반도체 들어가 있어.
네. 사과폰에도 있어요?
당연히 들어있지. 그 안에.
아.
우리나라 반도체 없으면 안 팔려.
<gasps> 진짜?
<laughs>
와, 진짜 이런 거 보면 대단해.
그 안에 들어있는 비휘발성 메모리, 그 우리나라 회사들이 다 공급하고, 예.
우리나라 반도체. 아. 선생님 말 나온 김에 우리나라가 반도체는 지금 세계 일 등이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나라가.
반도체 전체를 가지고 일 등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메모리 반도체만 일 등이지.
아, 그래요? 메모리 반도체, 메모리
메모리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이런 것도 알고
반도체.
예.
적어놔야 돼.
메모리 반도체. 뭔가 정보를 기억하는 거.
네.
근데 기억하는데도 두 종류가 있는데 일시적으로 기억하는 것도 있고 영구적으로 기억하는 것도 있고. 시스템 반도체,
네.
네.
프로세서,
네.
음.
어, 연산을 하는 거, 처리를 하는 게.
네네네.
워드 프로세서.
어, 그걸 이제 <laughs> 잠깐.
나 이게 비웃을 일이야. 나 아직도
그게, 아, 아니야.
아,
그건 아닌
모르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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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야.
나 근데 모르겠어.
컴퓨터의 뭐 두뇌 그러면은 씨피유,
씨피유!
저장.
그러면은 Central Processing Unit. 그때 프로세싱이라는 말이 딱 나오잖아요. 씨피유도 일종의 프로세서.
어.
예, 응용 프로그램이 어,
나만 모르겠냐? 나만 모르겠어?
영어 과외도 따로 만들자.
<laughs> 잠깐 죄송한데.
<laughs>
아. 나는 반도체라고 해서 이게 여기 하나 띡 들어가는 건 줄 알았는데 모든 구성용품마다 각자의 이름에 반도체가 다 들어가 있네.
다 들어가는 거야. 그치, 그치.
오.
똑똑하네.
아, 아빠가 뉴스 보실 때 옆에서 봤는데 인공지능 반도체는 도대체 뭐예요?
예. 이세돌 구단이 그 알파고, 예, 거기에 이제 인공지능 반도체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거고, 인공지능을 하기 위한
알파고, 알파고.
네.
알고리즘이 있, 있고,
네.
알고리즘.
알고리즘. 그 알고리즘을
알고리즘 알아요? 유튜브 보면 다 알고리즘 떠요.
<laughs>
하여간
여드름 짜는 거 보면 여드름 짜는 것만 떠. 어, 어.
맞아. 그걸 알고리즘이라고 그러더라고.
알고리즘.
여러분들 정말 똑똑하네.
아니,
예? 그 알고리즘 하나로 세상을 그냥 다 하네, 그냥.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거를 학습해서 출력을 하는 게 인공지능 반도체인 거예요?
학습을 하고 그런 걸 다 도와주는 하드웨어, 뇌에서 하는 그거를 이제 반도체를 흉내내는 거예요. 어떤 답이 딱딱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네.
네.
찾아가는 그 회선을 다 기억하는 거죠.
추론, 추론,
주,
좋아요.
추론을 할 수 있는 거지.
어, 어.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생각하는 거라고 하면 되는 그런 거죠.
그런 게 가능해지는 거지.
어.
학습을 잘하면은 그걸 더 잘하고.
그렇죠.
어, 어.
예.
주로 어디 쓰여요?
요즘 그 막 식당에서 돌아다니는 애들 있더라고, 로보트가.
어.
두 가지 종류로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가는 길을 고정해 놓고 가는 것은 그거는 이제 에이아이라고 볼 수가 없고,
네. 네.
네.
그쵸.
내가 아무렇게나 테이블을 이렇게 막 배치하고 내일 아침 또 바꿔도 피해서 이제 이렇게 가는 그거는 에이아이.
에이아이.
나 알겠어.
예, 에이아이. 메타버스.
그 나는 이거 쇼핑몰 가는 버스인 줄 알았잖아. <laughs> 메타버스로 회의를 하더라고.
메타버스로.
출근했습니다 이러면서.
아, 진짜?
어, 우리 회사는 했었어.
오. 아, 너 회사 다녀?
나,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 아는 옆집 이모가 송은이 이모가 있어.
써? 아.
직원들 메타버스 태워가지고 다, 예,
가상의 공간에
어.
뭐
아바타 같은 거를
어,
아바타가 있어.
이렇게
어, 어.
너 안 해봤구나?
쭉, 음.
나 안 해봤어. 안 해봤어.
메타버스는 완전히 쓰리디 삼 차원 공간,
그쵸, 그쵸.
아, 어.
삼 차원 공간에서 뭐가 이렇게 막 움직이잖아요.
네.
예.
이 차원하고 달리 계산해야 되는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너무 많은 거죠.
아,
반도체는 엄청나게 힘든 거지.
과부하 걸릴 수 있겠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네.
아, 그렇겠다.
어마어마하게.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해서 저전력 고효율 이렇게 돼 있는데, 얼마만큼 학습을 잘하고
네. 네.
음.
얼마만큼 정확하게 인지하는지, 예, 그런 걸 나타내는 거고, 저전력 그러면 이제 전기를 작게
예.
예, 저,
먹어야지.
음.
우리가 쓰고 시리아 그러면 벌써 저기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탁 발생하는,
예.
음.
왜냐하면 전기를 많이 쓰니까.
그쵸.
음.
인공지능 반도체는 이게 빨리 돌아, 빨리 계산해 가지고
네.
예.
네.
답을 줘야 되니까 뭐 안에 들어있는 그 트랜지스터가 막 켜졌다 꺼졌다 이걸 엄청 반복하니까 그 안에 열이 그냥 펄펄 나네. 전기를 많이 쓰-, 먹었다는 얘기, 에너지를 많이 썼다는 얘기.
음, 음. 그쵸, 그쵸. 예.
예. 그러면 그 열이 나면은 반도체 성능이 떨어지니까 전기를 작게 먹는
네.
네.
그런 인공지능 반도체를 개발해.
이제 앞으로
어.
이건 안 되고 앞으로, 앞으로 인공지능에 맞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고. 음.
음.
그런 이제 반도체를 개발해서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거지.
네.
그러니까 전기를 적게 쓰는 거야.
네네. 네네.
음.
왜냐면 지금 반도체가 없는 게 없거든.
그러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전망은 앞으로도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예, 늘어날 수밖에 없는.
예.
예, 왜냐면은 산업 전 분야에서
훨씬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예.
예.
에이아이를 다 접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세가 됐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어요.
예.
갈 수밖에 없. 쌤이 우리의 선생님이기도 하지만 장관님이시잖아요.
음.
앞으로 에이아이 반도체를 어떻게 키워나가실 생각이신 건지.
하나, 여기 봐봐.
어?
미국하고 중국이 어떤 양강체제, 격차를 줄여야 되는 전략을 해야 되고, 저전력, 뭐 효율, 아 역시 그런 거를 이제,
음. 고효율. 저 메모리 반도체가 있습니다.
아 오케이.
어.
예. 예.
<laughs> 저전력 인공지능을 하려면 메모리를 잘해야 돼. 메모리를 잘하잖아요, 우리나라가.
음.
훌륭한 인재를 키워서 앞서가는 기술도 좀 많이 이제 개발하고,
아. 예.
네.
앞으로 이 분야에서 열리는 시장은 가급적 우리나라가 좀 많이 좀 차지할 수 있게,
네. 네.
네.
음.
예, 그렇게 해야지 연금도 받을 수 있고, 니들이, 아 그렇군.
저희 내, 내년에 주민등록증 나와요.
니들이 살아갈 세상, 앞으로 뭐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우리나라가 기술적으로 앞서서 돈을 좀 벌 수 있는,
네. 네. 네.
음.
그러면서 좀 더 선진국, 안전하고 편리한 세상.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행복한 세상이 돼야 되는데.
네.
행복합니다. 행복해?
행복합니다.
나는 그 행복 지수가 구십구 퍼센트.
오, 구십구 퍼센트야.
그 어떻게 그렇게 행복하세요?
천년도 못 사는데 엉뚱한 데다가 자꾸 시간을 쓰는 게, 좀 지혜롭게 살면서 인정할 거는 인정하고, 소질이 있는, 재능 있는 부분을 착 밀고 가면은 적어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반도체 공부에 인생 공부까지.
그러니까
네.
그렇지. 응?
우리나라가 세계 일 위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너무 몰랐던 것도 있다.
몰라요. 그래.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AI 반도체 일 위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
라고 얘기했어. 저전력 고효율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지.
음. 그렇게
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 두 사람 다 지금 수.
음.
수!
수.
옛날 뿐.
<laughs>
아, 예.
옛날 뿐이야.
수.
예수! 과학을 보니 미래가 보입니다. 어, 어, 어.
오, 야, 맞다. 그 말이 진짜 정답인 것 같아.
그래. 그 오늘 첫 수업인데 진짜 왜 이렇게 단 걸 주는지 알게 됐어요. <laughs>
<laughs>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하나, 우리 첫 수업 끝났는데
너 적성 과학 맞는 거 맞아, 아니야?
엄마한테 오늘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
네.
그러면 우리 오늘 수업 끝이니까 집에, 한이 넌 집에 가도 되는 건가?
아.
아, 아무리 나 진짜 너무 싫어. 하나, 잘할 수 있지?
어? 잘할 수 있어. 화이팅! 일 분 동안 내 문제예요.
너 때문에 못 맞춰서 나머지 공부하면 가만 안 둬. <laughs>
<laughs> 너 때문에도야.
그거 있잖아, 방금 얘기한 거.
반도체.
아니, 그런 거 막 사람 같은 거. 그거 뭐, 그러지?
인공지능. 인공지능.
아, 그리고 저 전력?
고효율. 두 개.
내가 얘기했지.
어.
쇼핑몰 가는 차. <laughs> 그래.
메타버스. <laughs> 세 개 했어.
고효율?
저전력.
우리 쌤 이름.
이종호 장관님.
가자!
가자! 잘했어, 야, 됐다!
가자! 야, 가자!
야, 가자! 야, 됐어! 됐어! 다 맞힌 거야! 야, 됐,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그냥 가.